안녕하세요. 교육만두입니다. 코로나 이후 에듀테크 등 언택트 교육의 미래의 중요성이 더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이 담긴 저스틴 라이시의 언택트 교육의 미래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에서는 대규모 학습 종류를 총 세 가지로 나누었지만 에듀테크와 관련이 있는 알고리즘 주도 학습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알고리즘 주도 학습은 통계의 혁신이자 수사적 표현의 혁신으로 불리는 반응형 개인 지도와 미리 정해진 교육 계획에 따라 컴퓨터의 단말 장치를 이용하여 대화식으로 학생을 지도하는 컴퓨터 기반 교육으로 나누어집니다. 특히 반응형 개인 지도를 자세히 살펴보면 개인 맞춤형 교육과 파괴적 혁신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개인 맞춤형 교육은 자신만의 학습 속도에 맞추어 기술 매개 학습을 경험하면서 하루 일정의 전부나 일부를 보낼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로는 일부 측면에서는 품질은 낮을 수 있지만 낮은 비용과 새로운 특징을 제공하는 혁신인 에듀테크가 교육에 파괴적인 혁신을 가져다 주었다고 해서 파괴적 혁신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에듀테크, 항상 긍정적인 효과만 가져다 줄까요? 아닙니다. 에듀테크는 부정적인 효과도 가지고 올 수 있는데요. 바로 에듀테크 마테 효과입니다. 에듀테크 마테 효과란 새로운 자원, 심지어 무료 온라인 지원조차 가난한 사람보다 부유한 사람들에게 혜택이 갈 거라는 이론입니다. 사회에서 흔히 보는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지요. 그러면 이 마테 효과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바로 디지털 형평성을 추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디지털 형평성은 어떤 방식으로 추구하면 될까요? 바로 이 네 가지의 설계 원칙을 따르면 됩니다. 첫 번째, 설계자들은 학습자와 공동 목표를 중심으로 단결해야 합니다. 학습자들도 설계 프로그램에 대한 권한이 있을 때 주인의식이 생겨납니다. 이런 식으로 계획을 수립하고 수행하면 사회적, 문화적 맥락의 중요한 요소의 주파수를 맞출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 설계자들은 가정, 학교 커뮤니티와 연합해야 합니다. 설계자들이 학교에서 기술 사용 능력을 구축하는 데 전력을 기울인다면 디지털 격차가 약화되어 디지털 형평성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교육자들은 소수 인종 아동과 청소년의 관심사의 정체성을 연결해야 합니다. 학습자들이 학교 밖에서 개발하는 관심사를 학구적인 맥락에서 발생하는 학습 기회와 연결할 때 강력한 학습 경험이 생겨납니다. 네 번째, 설계자와 연구자는 하위 집단의 필요를 측정하고 이를 달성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개발자와 개혁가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커뮤니티의 특정 필요를 이해할 때 가장 자원이 빈약한 집단에게 큰 이익을 안기는 프로그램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너무나도 어려운 내용인데 다들 이해들 하셨나요? 다들 이 내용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교육만두였습니다. 감사합니다.